한솔, good morning. 우리 오늘 69일 됐지, 솔이. 아, 예뻐. 아침에 엄마랑 아빠랑 같이 맘마 먹고 코 자다가 방금 엄마랑 또 맘마 먹었지. 지금은 10시 37분입니다. 우리 솔이 태열이 24도에는 안 잡혀서 온도를 다시 또 내렸습니다. 에어컨은 22도고, 그래서 밖은 22.5도 되고 방은 23도 됩니다. 솔아 그래도 좀 괜찮아진 것 같기도 하고 이쪽보다 이쪽이 좀 더 빨개요. 솔이 친구들은 이미 22도로 살고 있었다고 합니다. 이 선생님이 24도로 내리랬는데 22도로 내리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내려봤습니다. 습도가 떨어져서 가습기도 틀었습니다. 근데 가습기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. 습도가 많이 오르진 않아서 가습기 큰 거를 구매할 예정입니다. 우리 솔이 덕분에 집에 가전제품이 하나 늘겠네. 고마워. 아, 예뻐. <laughs> 갑자기 엄마 목소리 듣더니 자용 스와드럽을 다시 입혔습니다. 솔이가 손으로 계속 얼굴을 만지려고 하니까 얼굴 하면 또 얼굴이 긁히기도 하고 지금은 약간 태열 때문에 만지면 안 되는 상황이어서 스와드럽 한번 묶어놨습니다. 이 사이로 보이는 이 손가락 마디 보이십니까? 너무 귀엽습니다. 미래의 솔아, 우리 솔이가 지금 태어난 지 69일밖에 안 됐는데 벌써 이렇게 피부가 아프고 있어. 엄마가 얼른 이거 에어컨 잘 틀고 보습 잘해서 우리 솔이 얼른 낫게 해줄게. 엄마가 온도를 잘 몰랐어. 미안해. 고마워. 사랑해. 잘 자, 우리 애기. <laughs> 귀엽다. 사랑해.